안녕하세요, 목포촌놈입니다. 예, 오늘 배가 몇 척 들어왔는데, 예, 저는 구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예, 오늘 좀 살 것이 그나마 이제 복어가 많았고요. 참돔은 좀 이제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비교했을 때 제가 지금 이렇게 냉동 반건조 된 게 있거든요. 예, 이거 손질 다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내장 제거까지 다 한 거라 이 사시미 참돔 가성비 좋게 이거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길이는 이십칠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예, 사시미 참돔 말린 겁니다. 예, 이거를, 어, 그냥 후라이팬에 구워서 드시기도 좋고요. 예, 뭐 그래서 저는, 어, 생물 참돔 안 사고 이렇게 준비했고요. 뭐 혹시나 생물 참돔 좀 필요하시다 하시면 뭐 연락 주시면은 한 뭐 크기가 크면은 한 뭐 이십 미나 뭐 들은 것은 한 지금 십팔만 원 정도 하고요. 뭐 이렇게 사십 미 들은 거 한, 한 상자 사십 마리, 어, 들은 거는 한 십삼, 사만 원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부세굴비입니다. 예, 지금 예, 부세굴비는 이제 거의 명절에 선물 엄청 많이 나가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제일 큰 사이즈예요. 이게 저 부세굴비랑 저 이게 보리굴비, 이게 부서랑 저 조기랑 좀 다른데요. 예, 좀 구별하셔야 되고요. 이거는 부서는 이제 다 이제 한국에서 안 나요. 네, 저 조기는 좀 더 작고요. 참조기라 부르고요. 이거는 이제 부서조기라 해서, 예, 그 다 백 퍼센트 중국산으로 이제 저희 한국에서 건조는 시키지만 이제 그 잡히는 게 이제 중국산에서 잡혀서 저희가 건조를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선물로 가장 많이 나가요. 사이즈가 일단 좋다 보니까 뭐 인기가 좀 특출나죠. 예, 이제 부세조기 집에서 좀 찌기 힘드시다 하면 저희가 또 찐보리 굴비라 해서 이걸 좀 찝니다. 예, 쪄가지고 좀 이제 인건비만 좀 더 붙여서 포장비랑 더 받아서 파니까, 네, 찐보리 굴비도, 예, 이거 쪄져 있으니까 그 찐 거를, 예, 뭐 이렇게 쪄가 이제 집에서 전자레인지 돌리셔가지고 해동 이제 해 하신 다음에 전자레인지 돌리셔가지고 뭐 보리차에 딱 밥, 입맛 딱 없을 때 보리차에 딱 밥 말아가지고 딱 찐보리 굴비랑 딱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이제 지금, 어, 이번에도 엄청 많이 파는, 예, 이게 조기거든요. 이게 두절조기예요. 이게 이제 머리 날리고 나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길이가 머리 날리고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예, 이건 좀 대사이즈고, 한 일, 지금 건조 후 머리 날리고 내장 다 떼고 건조 후 일 킬로그램에 스물세 마리 정도 들었어요. 예, 아주 간도 딱 돼 있고 먹기 좋다고 고객분들께서 많이 말씀하십니다.
예, 이건 참조기, 두절조기 말린 거고, 이거는 부세조기, 그 다음에 사시미 참돔. 그 다음에 이거는 어제 이제 또 팔고 오늘 또, 예, 가져와서 팔고 있는 완도산 곰피입니다. 쇠미역이고요. 네, 이거 일 년에 이 번밖에 안 나서 지금 사 드셔야 됩니다. 지금 사서 드신 다음에, 예, 뭐 남으시면은 삶으셔갖고 냉동하시면은 또 계속 드실 수 있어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삶아가지고 초장 딱 찍어서 먹으면은 진짜 맛있습니다. 예, 곰피 뭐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다 다양하게 파니까요. 많이 사서 좀 쟁이고 싶으신 분들은 많이 사셔도 되고, 일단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예, 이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이거 이제 동태, 예, 다섯 마리에 이만 육천 원 택배 포함해서 팔고 있고요. 예, 길이는 한 오십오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입니다. 예, 다섯 마리씩 팔고 있고, 지금 추우니까 네, 동태탕 이렇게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